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22장 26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손을 마주쳐 서약하는 자나 빚 보증인이 되는 자들 중에 하나와 같이 되지 말라. 만일 네게 갚을 것이 없으면 어찌하여 그가 네 잠자리를 네 밑에서 빼앗아 가겠느냐. 네 조상들이 세워놓은 옛 지계표를 옮기지 말라. 자기 업무에 부지런한 사람을 네가 보느냐. 그는 왕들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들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길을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잠언 22장 26절 말씀부터 보시겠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결코 보증인이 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이 부분을 많이 다뤘습니다. 그런데 왜 잠언 말씀에서는 같은 내용의 말씀을 반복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빚 보증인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해야 하고 도와줘야 한다면 가지고 있는 것을 주십시오. 우리가 없는 것에 대하여, 책임질 수 없는 것에 대하여 보증을 서는 일은 나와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같이 망하는 길입니다. 27절도 보십시오. 우리에게 갚을 것이 없으면 우리가 보증을 선 일 때문에 심지어 잠자리까지 빼앗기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잃어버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때 누구를 원망하겠으며 원망한다고 한들 무엇이 되돌려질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미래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잘 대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함께 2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조상들이 세워놓은 옛 지계표를 옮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계표는 영어로 보시면 landmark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옛날 사람들이 자기 땅이 어디인가 표시하기 위해서 말뚝을 박아 땅에 표시를 해둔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계표는 너무나 중요한 것이었는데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소유로 주시고 각 지파별로 가족별로 분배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팔지 못하게 하셨고 반드시 소유하고 지켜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계표를 옮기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영역에서 지계표를 옮기지 말라는 권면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법과 영역에서 벗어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경계를 타협하거나 옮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상속 유업을 팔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님에게서 물려받은 믿음을 결코 버리지 마시고 타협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물러서거나 넘어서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선생님에게 전수받은 믿음의 유산을 순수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하늘에 가서 영원한 영광의 상속 유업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잠언 22장의 마지막 구절인 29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은 자기 일에 부지런한 사람이 왕들 앞에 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결코 천한 자들, 낮은 자들 앞에 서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지위가 높아지고 명예롭게 되며 큰 일을 맡은 사람이 될 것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역사 가운데 게으른 사람 치고 크게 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괴상한 사람도 있고 이상한 사람도 있지만 하나같이 자기 분야에 무섭도록 집중하고 파고든 사람들만이 크게 되고 성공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어떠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부르실 때 마태는 동전 바꾸는 곳에 앉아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실 때 그들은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기드온을 부르셨을 때 그는 포도즙 틀 옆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을 부르셨을 때 그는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 중에 놀고 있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부지런하다면 결국 우리는 왕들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부지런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